우승을 위한 승부수를 던졌다. 과연 누가 웃을까? 선두 기아, 2위 LG, 3위 삼성은 후반기 외국인 선수 교체 승부수를 던졌다. 시즌 중간에 영입하는 교체 외국인 선수에게 최대한 지급할 수 있는 풀배팅 계약을 안겼다. 그만큼 기대치가 크다. 저마다 우승을 향한 마지막 퍼즐로 채웠다. 삼성은 올스타 휴식기 때 외국인 타자를 교체했다. 장타력이 아쉬운 맥키넌을 방출했다. 맥키넌은 전반기 72경기에서 타율 2할 9푼 4리, 272 타수 80안타, 4홈런 36타점, OPS .767을 기록했다. 삼성은 7월 10일 카데나스를 총액 47만 7천 달러, 약 6억 6천만 원에 영입했다. 카데나스는 합류하자마자 장타력을 뽐냈다. 6경기에 출장해 타율 3할 4푼 8리, 23타수 8안타, 5타점 2득점 장타율 .667, OPS 1.071위 엄청난 퍼포먼스를 발휘했다. 안타 8개 중에 홈런 2개, 2루타 2개로 장타가 절반이었다. 그러나 갑자기 애물단지로 변했다. 카데나스는 지난 7월 26일 KT전 도중 허리 통증으로 제대로 뛰지 못하고 있다. 열흘 넘게 쉬다가 6일 한화전에 8회 말 대타로 출장했는데 삼진으로 물러났다. 9회 초 중견수로 나가서는 2루타 타구의 느슨한 수비로 빈축을 샀다. 타구를 향해 제대로 뛰지 못했고 2루 송구도 힘없는 포물선 송구였다. 박진만 감독은 굳은 표정으로 카데나스를 곧바로 교체됐다. 병원 검진에서는 이상이 없다고 했는데 카데나스는 복귀가 늦어져 박 감독이 공개적으로 불만을 표출하기도 했다. 카데나스는 한화전에서 교체된 후 더그아웃에서 허리가 불편한 모습을 드러냈다. 승부수로 영입한 카데나스의 몸 상태가 큰 변수다. 회복이 더뎠다면 자칫 애물단지가 될 수 있다. LG는 7월 중순 6년째 뛴 외국인 투수 켈리를 방출했다. 2019년부터 5년 연속 10승 이상을 기록한 켈리는 올해 19경기 5승 8패 평균 자책점 4.51로 부진했고 LG는 눈물의 작별을 선택했다. LG는 새 외국인 투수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를 총액 44만 달러, 약 6억 원에 영입했다. 에르난데스는 올 시즌 LA 다저스와 밀워키 브루어스에서 9경기 등판했다. 승리 없이 1패 평균 자책점 6.32, 15와 3분의 2이닝 11실점을 기록했다. 메이저리그 통산 99경기에 등판해 10승 22패 평균 자책점 5.10을 기록했다. 마이너리그 트리플 A에서 통산 35경기 11승 7패 평균 자책점 2.87을 기록했다. 직구 최고 구속은 148에서 150km 정도, 제구와 커맨드가 뛰어난 편이다.
에르난데스는 9일 두산전에 한국 데뷔전을 치를 예정이다. LG가 남은 경기는 41경기, 8경기 정도 등판할 수 있다. LG는 에르난데스가 확실한 1선발 구위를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다. 선두 기아는 역대급 외국인 투수를 영입했다. 정규 시즌 우승과 한국 시리즈 통합 우승을 노리는 승부수다. 기아는 6일 에릭 라우어와 계약금 5만 달러, 연봉 30만 달러 등 총액 35만 달러, 약 4억 8천만 원에 계약했다고 발표했다. 6월부터 팔꿈치 부상으로 이탈한 크로우의 대체 외인으로 딘 알드레드를 웨이버 공시했다. 알드레드는 9경기에 등판해 3승 2패 평균 자책점 4.53을 기록했다. 라우어는 빅리그 통산 120경기, 선발 112경기에 등판해 36승 37패 평균 자책점 4.30을 기록한 좌완 투수다. 2022년 밀워키에서 29경기 11승 7패 평균 자책점 3.69로 활약하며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다. 올해는 트리플 A에서 19경기 4승 5패 평균 자책점 5.16을 기록했다. 190cm의 큰 키에서 151km의 최고 구속을 던진다. 선발진에서 2일이 윤영철이 부상으로 빠진 기아는 라우어, 네일, 양현종의 확실한 1에서 3선발로 포스트 시즌까지 준비한다. 삼성 라이온즈의 외국인 타자 루벤 카데나스 27가 팀의 골칫거리로 전락했습니다. 그의 최근 행동은 단순한 부상인지 아니면 팀에 대한 불만의 표현인지 불분명한 채로 무성의한 플레이로 팬들과 코칭 스태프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2024년 8월 6일 대구에서 열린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 카데나스는 5에서 8로 뒤진 8회 말 1-4-1루 상황에 대타로 출전했습니다. 박진만 삼성 감독은 경기 전 카데나스의 교체 출전을 예고했는데 이는 허리 통증을 이유로 11일 동안 이탈했던 카데나스의 복귀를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카데나스는 상대 투수 김범수와의 승부에서 삼진으로 물러나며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오랜 공백 후 복귀한 선수가 즉시 좋은 결과를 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동안 실전 감각이 떨어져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수비에서 드러났습니다. 중견수로 나선 카데나스는 9회 초 선두타자 김택연의 타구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매우 느릿느릿한 움직임을 보였고 송구 역시 성의 없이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단타로 끝날 수 있는 타구였지만 카데나스의 안일한 수비 때문에 2루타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를 지켜본 박진만 감독은 즉시 카데나스를 김헌곤으로 교체했습니다. 카데나스가 이렇게 무성의한 플레이를 한 이유는 이제 중요하지 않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현재 가장 큰 문제는 그의 행동이 팀 분위기를 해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삼성은 현재 시즌 성적 56승 49패 2무로 리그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2위 LG 트윈스와는 승차가 없는 상황이며 선두 기아 타이거즈와는 6.5경기 차이로 쫓고 있습니다. 비록 1위를 따라잡기는 쉽지 않아 보이지만 2위 자리는 충분히 노려볼 만한 상황입니다.
시즌 막바지에 접어든 지금 팀의 사기를 더욱 끌어올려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카데나스가 계속해서 팀 분위기를 해친다면 박진만 감독으로서는 카데나스와의 계약 유지 여부를 떠나 아예 그를 전력에서 제외하는 방법까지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삼성은 지난 7월 10일 카데나스와 총액 47만 7천 달러, 약 6억 원에 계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대권을 노리는 삼성의 사실상 마지막 승부수였습니다. 카데나스는 삼성이 오랫동안 찾아왔던 우타 거포 외야수로 키 185cm, 몸무게 83kg의 훌륭한 체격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1997년생으로 27살의 나이는 향후 발전 가능성도 충분히 보여주는 요소였습니다. 만약 올해 그의 활약이 좋았다면 재계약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삼성의 이러한 결정은 기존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맥키넌의 부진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맥키넌은 72경기에서 타율 0.294, 272 타수 80안타, 4홈런, 36타점, OPS 0.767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적을 보여주었습니다. 팀은 더 강력한 타격 능력을 갖춘 외국인 타자를 원했고 카데나스가 그 완벽한 대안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실제로 건강했을 때의 카데나스는 삼성의 우타 거포에 대한 갈증을 완벽히 해소해주는 듯했습니다. 7월 19일 대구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4번 타자로 선발 출전한 그는 첫 타석에서 2루타를 날리며 장타력을 과시했고 이후 2경기 연속 홈런을 터뜨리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부상으로 이탈하기 전까지 6경기에서 타율 0.348, 23타수 8안타, 2홈런, 5타점, OPS 1.071이라는 훌륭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카데나스가 허리 통증을 호소한 이후로는 팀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왼쪽 허리가 아프다고 주장했지만 병원에서의 정밀 검진 결과 특별한 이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외국인 타자는 팀 타선의 핵심 전력이기 때문에 병원 검진상 문제가 없다는 판단하에 계속해서 1군 엔트리에 두었습니다. 삼성 구단은 열흘이 넘는 시간 동안 1군 엔트리 한자리를 낭비하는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카데나스가 회복하고 준비가 되었다고 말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8월 6일 그가 보여준 플레이는 박진만 감독과 삼성 동료들의 믿음과 기다림을 배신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박진만 감독은 최근 검사 결과 몸이 괜찮다고 하는데 언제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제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한다. 고 언급했습니다. 이 발언은 카데나스를 전력에서 제외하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카데나스를 대체할 선수를 새로 영입하기에는 시간이 매우 촉박합니다. KBO 리그 규정상 8월 15일까지 계약을 완료한 외국인 선수만이 포스트 시즌까지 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삼성은 이미 카데나스에게 47만 7천 달러라는 큰 금액을 투자했는데 지금까지 겨우 7경기 출전에 그쳤습니다. 이대로 결별한다면 구단 프런트의 큰 실패로 기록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박진만 감독은 카데나스로 인한 리스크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고민해야 합니다. 이미 상위권 싸움을 펼치는 것만으로도 부담이 큰 상황에서 카데나스 문제까지 더해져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카데나스의 이력을 살펴보면 그는 2018년 MLB 드래프트에서 16라운드 전체 493순위로 클리블랜드에 지명되었습니다. 이후 두 차례의 트레이드를 거쳐 템파베이를 거쳐 필라델피아로 이적했습니다. 비록 메이저리그 경험은 없지만 마이너리그에서는 꾸준히 좋은 활약을 펼쳐왔습니다. 카데나스는 6년 동안의 마이너리그 커리어에서 554경기에 출전해 99홈런, 362타점, 333득점, 45도루를 기록했으며 타율 0.272, 출루율 0.345, OPS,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0.834의 준수한 성적을 남겼습니다. 특히 올 시즌 성적이 돋보였는데 템파베이 산하 트리플 A 팀인 더럼 불즈와 필라델피아 산하 트리플 A 팀인 리하이밸리에서 뛰면서 75경기 동안 20홈런, 56타점, 52득점을 기록했고 타율 0.277, 289타수 80안타, 출루율 0.345, 장타율 0.550, OPS 0.895라는 훌륭한 성적을 남겼습니다. 이런 성적을 바탕으로 카데나스는 트리플 A 수준에서 충분히 검증된 타자로 평가받았고 KBO 리그에 진출한 초반에도 빠르게 적응하는 모습을 보이며 팬들과 구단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보여준 성의 없는 플레이로 인해 그의 미래가 불투명해졌습니다. KBO 리그 역사상 워크에식 문제를 노출한 외국인 선수 중 끝까지 자리를 지킨 선수는 없었습니다. 올해 초 두산 베어스의 헨리 라모스, 2021년 크티 위즈의 조엘로 알몬테 등이 성의 없는 수비와 주루 플레이로 문제가 되어 결국 방출 통보를 받은 바 있습니다. 이러한 선례들을 고려할 때 카데나스의 향후 거취에 대해서도 많은 이들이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현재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팀은 포스트 시즌 진출을 위해 모든 전력을 집중해야 하는 상황에서 핵심 전력으로 영입한 외국인 타자의 태도 문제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구단과 코칭 스태프는 카데나스와의 소통을 통해 문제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그에 따른 적절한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카데나스가 진정으로 부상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구단은 그의 완전한 회복을 위해 충분한 시간과 지원을 제공해야 합니다. 반면 만약 그의 행동이 단순한 불만의 표현이거나 프로 선수로서의 책임감 부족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엄중한 경고와 함께 개선의 기회를 주어야 할 것입니다. 동시에 삼성 라이온즈는 현재의 상황이 팀 전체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도 병행해야 합니다. 팀 분위기 유지와 선수들의 사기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코칭 스태프와 선수단 간의 긴밀한 소통과 이해를 바탕으로 이번 위기를 오히려 팀 단합의 계기로 삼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또한 구단은 이번 사태를 교훈 삼아 향후 외국인 선수 영입 과정에서 기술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선수의 성격, 팀 적응력, 프로의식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시스템을 더욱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유사한 문제의 재발을 방지하고 팀의 장기적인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 라이온즈는 현재 카데나스 문제를 둘러싼 복잡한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선수의 문제를 넘어서 팀 전체의 성과와 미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구단은 신중하고 전략적인 접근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첫째, 카데나스와의 직접적인 대화를 통해 그의 상태와 태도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만약 실제로 부상으로 인한 어려움이 있다면 적절한 의료 지원과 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그가 최상의 컨디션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반면 태도의 문제라면 팀의 규율과 기대치를 분명히 전달하고 개선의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둘째, 팀 내 다른 선수들과의 관계도 고려해야 합니다. 카데나스의 행동이 다른 선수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고 팀 전체의 사기와 결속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팀 미팅이나 개별 면담 등을 통해 선수들의 의견을 듣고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셋째, 리그 규정과 계약 조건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만약 카데나스와의 계약 종료가 불가피하다면 이에 따른 재정적, 전력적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동시에 대체 선수 영입 가능성도 타진해봐야 할 것입니다. 넷째, 이번 사태를 교훈 삼아 향후 외국인 선수 영입 과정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술적 능력뿐만 아니라 성격, 팀 적응력, 프로의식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시스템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계약 조건에 선수의 태도와 관련된 조항을 더욱 구체화하여 유사한 문제의 재발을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째, 팬들과의 소통도 중요합니다. 현 상황에 대한 구단의 입장을 명확히 전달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공유함으로써 팬들의 이해와 지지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투명하고 성실한 소통은 장기적으로 구단의 이미지 제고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태를 팀의 성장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위기 상황에서 보여주는 구단의 대처 능력과 팀워크는 향후 더 큰 도전을 극복하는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와 선수단이 하나가 되어 이 난관을 극복한다면 오히려 팀의 결속력과 경쟁력이 더욱 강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KBO 리그의 명문 구단으로서 많은 영광의 순간을 경험했지만 동시에 수많은 위기도 극복해왔습니다. 카데나스 사태 역시 구단의 지혜로운 판단과 전체 구성원의 노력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보여주는 구단의 리더십과 위기 관리 능력은 향후 팀의 발전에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더불어 이번 사태는 KBO 리그 전체에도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외국인 선수의 영입과 관리에 대한 리그 차원의 가이드라인을 재검토하고 필요하다면 개선안을 마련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각 구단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고 외국인 선수들의 한국 생활 적응을 돕기 위한 프로그램을 강화하는 등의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이번 일을 통해 프로스포츠에서 선수 개인의 책임과 팀에 대한 헌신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강조되었습니다. 프로 선수로서의 자세와 태도는 기술적인 능력 못지않게 중요하며 이는 국내 선수들에게도 적용되는 보편적인 가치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카데나스 사태는 모든 프로 선수들에게 자신의 역할과 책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 팬들에게도 이번 사태는 프로스포츠의 다양한 측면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화려한 경기장 안의 모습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존재하는 복잡한 현실과 도전 과제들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팬들의 스포츠에 대한 이해가 더욱 깊어지고 선수와 구단에 대한 응원과 지지가 더욱 의미 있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와 KBO 리그는 이번 카데나스 사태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이 축적되어 한국 프로야구가 더욱 발전하고 세계적인 수준의 리그로 도약하는 데 밑거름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팬들은 이 과정을 지켜보며 응원하고 때로는 건설적인 비판을 제공함으로써 함께 한국 야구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주체가 될 것입니다.